언니, 물어볼 게 있어서 왔어요. 시장에서 고등어를 샀는데 한국 사람들은 고등어를 어떻게 요리해요? 조림이나 구이를 많이 해요. 태국에서는 어떻게 먹는데요? 보통 튀겨서 먹어요. 고등어 조림하는 것 좀 가르쳐 주세요. 만들기 쉬워요. 갈치 조림 먹어봤죠? 그거하고 비슷하게 하면 돼요. 먹어는 봤는데 해본 적이 없어서 자신이 없어요. 무를 썰어서 냄비 바닥에 깔고 멸치 육수를 무가 잠길 정도로 부어요. 그리고 육수가 끓으면 고등어를 넣고 그 위에 고추장, 간장, 생강, 마늘, 파 다진 것, 설탕을 섞어 만든 양념을 넣어요. 그러고 나서 30분 정도 약한 불로 졸이면 돼요. 아, 알겠어요. 언니 고마워요.